나 조득찬 씨가 보내서 온 사람이에요. 거짓말 안 해도 돼요.
잠깐만, 잠깐. 너 그러면 그 아까 계획이 틀어졌다는 거 둘 중에 어떤 계획 말하는 거야? 아, 뭐야. 아씨, 속을 뻔했네 진짜.
진짜 형 믿어요? 조득찬 씨가 당신 자수시킨 거 김도하 씨 때문인 거 알아요?
왜 왔냐? 가라.
형은 나랑 김도하랑 물에 빠지면 그럼 형은 김도하 구할 거지.
누가 진짜 형 동생이야? 형은 나랑 김도하랑 물에 빠졌어. 그럼 형은 김도하 구할 거지?
사실 그때 조득찬 씨 대답이 뭐였냐면, 응, 맞아.
너 뭐야? 네 뭔데?
조득찬 씨는 진짜 김도하 씨만 구했네요? 아직도 모르겠어요? 당신 혼자 여기 갇힌 거예요.
아니야. 나 곧 나갈 거야.
당신이 범인이라는 추가 증거도 발견됐어요.
뭐? 뭐가 나왔는데?
그건 말해줄 수 없고.
뭔데? 그거 내 거 아니야! 야, 야, 내가 범인이 아닌데 그 땅이 왜 나와? 그거, 그거 형 거야. 그거 형 거라고.
소용없어 거짓말을 더 보고 싶다면 여기로. 잠깐! 이것도 보고 가.